이러고 올라가면 사십칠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어. 이번 주는 도시락 싸는 <laughs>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도시락을 싸다니는 이유는 다이어트도 있지만 살을 막 빼려고 싼다기보다는 일단 그 밖에서 사 먹는 음식을 계속 먹으면 몸이 미친 듯이 붓고요. 너무 부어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반지는 당연히 안 빠지고 발바닥이 부어서 침대에서 내려올 때 그 발까지 붓는 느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 일단 싸간 도시락은 염분 자체가 낮고, 음, 건강한 느낌이다 보니까 확실히 덜 붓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양 조절도 되고 그래서 싸다니는 편이고요. 도시락 레시피 같은 거는 보통 인스타 보거나 유튜브 통해서 많이 레시피를 얻는 편인데 제일 많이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거는 디디미니님 레시피, 그리고 좀 많이 건강한 레시피 먹고 싶으면은 홀섬님 레시피 많이 참고하고요. 그리고 아침에 빠르게 싸서 나가야 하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사실 아침을 안 먹으면 모르겠는데 저는 또 아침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을 먹고 씻고 준비도 해야 되고 도시락도 싸야 되니까 최대한 손 많이 안 가는 거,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설거지 많이 안 나오게 프라이팬 하나 보통 사용해가지고 끝나는 그런 레시피를 선호하고요. 설거지까지 다 해도 십 분, 딱 십 분 안에 싸서 나갈 수 있는 도시락 레시피들이니까 한번 네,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 주, 어, 사 먹은 날이 많아서 삼 일 정도 싸기는 했는데 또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은 여러 가지 레시피들 네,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도시락을 좀 열심히 싸다녀 보려고 준비를 해갈 겁니다. 도시락통은 이렇게 자주에서 산 스테인리스 도시락통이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일 분, 오십오 분에서 여덟 시 사이에 나가는데 그 안에 다 싸서 나갈 수 있는 빠르게 싸는 도시락 <laughs> 네, 싸는 거 보여드릴게요. 별거 없어요. 삶은 계란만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씻어주기만 하면 되고요. 일단 물기 뺀, 닦아서 물기 뺀 두부면을 넣어줍니다. 방울토마토 다섯 알. 토마토는 반으로 갈라서 루꼴라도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냥 가면 어차피 좀 숨이 죽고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올리브오일 한 바퀴, 그리고 페스토도 만들면 좋겠지만 힘드니까 그냥 시판용 한 스푼, 조금 더. 단백질 채워야 하니까 계란도. 단백질 안 먹으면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원래 닭가슴살 넣는데 오늘은 귀찮으니까 두 개. 계란 두 개. 반숙이 됐으면 좋겠는데. 계란 두 개를 까주고요. 넣을게요. 어, 완숙의 느낌인데 이거? 어쩔 수 없지. <laughs> 아주 살짝 반숙 도시락. 이렇게 하면은 설거지까지 다 했는데 일곱 시 사십구 분. 이렇게 하면 도시락 완성. 오늘도 어김없이 오늘은 사십이 분이고요. 도시락을 싸봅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오참덮. 굉장히 빠르고 쉬워요. 대신 준비할 거는 조금 있어요. 예열을 해줍니다. 그리고 요 정도는 해놓을 수 있잖아요. 오이랑 양파 썰어놓기 전날. 저는 항상 그 냉동실에 햇반을 얼려놓고 쓰는데 그 집에서 만든 햇반이고요. 이렇게 밥 조금씩 소분해가지고 넣어놓으면은 돌리기만 하면은 돼가지고 편하더라고요. 요거는 이 분 정도 돌려줄게요. 오, 캔은 따서 준비하고 얘는 기름 빼가지고 넣어줄 거고요. 소스는 식초, 들기름, 간장입니다. 음, 많이씩은 필요 없고 그냥 조금씩 한 반 스푼씩 넣는다는 느낌으로 느낌?
식초도 찔끔. 그리고 미림 살짝. 야채 위에다가 먼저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돌려준 밥을 두고 를 넣어주고요. 현약, 현미, 곤약, 귀리밥을 해먹는 편이라 따로 그런 밥은 구매하지 않고 있어요. 후라이는 예열이 잘 되면 호로록 썰어줍니다. 호로록, 호로록. 후라이를 덮어주고요. 남은 참치를 올려서 데코. 김은 같이 가져갈 거고요. 선택사항이지만 저는 있으니까 쪽파를 뿌리겠습니다. 예쁘니까요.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덮밥 도시락이고요. 이렇게 김이랑 끝! 시간은 오십일 분이고요. 오 분 정도 남아서 설거지까지 하고 갈게요. 설거지까지 끝나면 딱 오십오 분 출근을 하면 됩니다. 안녕. 오늘은 늦었어요. 사십, 사십삼 분 빠르게 김밥, 감태김밥을 쌀 거고요. 이런 거는 미리 준비해 놓으면 편하니까 양배추 썰어 놓은 거랑 항상 만들어 놓는 당근 라페 이렇게 두 개는 준비가 잘 있어야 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감태랑 어울리는 맛살, 닭가슴살 김밥 많이 먹기는 하는데 오늘은 이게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두 개만 찢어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대충만 찢어주고 기름을 살짝 둘러주고 크게 한 줌 정도? 계란 두 알.
이렇게 그냥 모양만 잡아줍니다. 이런 모양, 네모나게만 잡아주고 여기에 이렇게 마요랑 와사비 쓱 까줍니다. 감태 한 장. 감태가 얇아서 수분감 있는 재료 올리면 너무 눅눅해질까봐 김도 한 장 깔아줄게요. 계란 지단을 가로 그리고 요 맛살을 올립니다. 길게 펴줄 거고요. 식감을 위해 단무지도 쫑쫑쫑 앞에 손으로 잘 잡고 꾹꾹 눌러서 싸줘야 해요. 완성. <laughs> 별거 없죠? 이대로 두고 재료 정리하고 썰면 돼요. 이렇게 하면 수분감으로 붙어가지고 남김없이 이 통에다가 넣어줄 거고요. 딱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칠백 몇 밀리미터였나? 단면은 요렇게 예쁘죠? 예쁘게 꼬다리도 넣어주고요. 오십오 분. 오늘의 완성 시각 오십오 분. 살짝 늦었어요. 오늘도 완성. 오십육 분 출근.